10편 낭독 김지윤 10편 34편 11절로 22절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너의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너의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딸을 지어다. 여와의 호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 도다. 여와의 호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해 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